What is it that inspires mankind to take great risk? In the case of Europa, the icy, mysterious moon of Jupiter, photographs that revealed life. But rather a miracle that is pervasive throughout the cosmos.

목숨을 건 우주 미션에 도전하게 되는 두 사람. 유로파에 도착하기 전 일단 목성까지 향하는 일정도 그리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지구를 떠난 우주선은 다른 행성들을 거쳐 속도를 올려야 했거든요. 유로파까지 날아가는데 총 6년이 걸렸기에 우주선이 항해하는 동안 두 승무원은 냉동 수면에 들어갈 만했습니다. 그리고 지구를 떠난 지 2년이 지났을 무렵. 예상치 못한 사고가 발생하게 됩니다. 작은 돌 하나가 우주선을 강타해버린 것이죠. 순식간에 엉망이 되어버린 우주선. 폭발은 면했지만 산소가 새어나가고 있었습니다. 서둘러 센서를 작동하는 마이클. 그리고 발견하게 되는 아주 작은 흠집 하나. 우주선은 위급 상황을 넘기게 됩니다. This is life one. 작은 돌 하나가 불러온 엄청난 사고. 탐사에 사용할 장비들은 무사했지만 생활에 필요한 주거 시설이 엉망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뿐인 동료 네이선의 희생까지. 지구에서는 더 이상 임무 진행이 불가능하다고 판단 마이클을 귀환시키기로 결정합니다. 하지만 이미 금성으로 향하고 있던 우주선.

동료가 남겨두었던 탁구 세트와 소설책 한권 만이 그가 즐길 수 있는 유일한 오락거리였죠. 사실 제일 큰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얼마 후 도착할 금성에서 우주선 엔진이 다시 작동하지 않는다면 지구로 귀하는 커녕 금성으로 빨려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이었죠. 서둘러 우주선을 점검하는 마이클. 하지만 마냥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점점 조급해지는 마음속. 희생당한 동료의 환상까지 나타나게 되죠. That looks like t h a t 이후에도 계속되는 점검 테스트 또다시 실패입니다 약해져가 t 탈속 e s t 생해져가는동의환 e 마이클은 지구 s 도움을 요청해보지만 통신 교환에만 몇 분이 소모되는 먼거리에 고립감은 더욱 커져만 갔을 뿐입니다. t e 더욱 강행되는테스트요3 2 1 일곡인 고생의 끝. Three, two, 우주선은 드디어 고장이 나버리게 됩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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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원인 모를 전기 쇼트로 인해 우주선 전체의 전원이 나가버리게 된 것입니다. 생명 유지 장치까지 포함해서 말이죠. 거기다 수리 도구를 놓쳐버리기까지. 우주복 속에서 간신히 목숨만 붙어 있는 마이클에게 또 다시 나타나기 시작하는 동료의 환상. t s nobody e l e I'd rather do this mission with. 마지막인 줄 알았던 그 순간, 결국 마이클은 우주선 복구에 성공하게 됩니다. Yeah, I made it. 하지만 지독한 고생의 연속에 지구까지는 앞으로도 2년 the point? 모든 것이 절망스러운 상황에 우주선은 막 금성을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우주의 신비가 만든 아름다운 광경에 그는 다시금 삶의 의지를 느끼고 있었죠. 거기다 그는 완벽한 혼자는 아니었습니다. m i c h a e Mr. a of well-wishers from a 우주선의 사고 소식 이후 온 세계에서 이어지는 관심과 원. This message is for astronaut Michael f And you've been a really big s p i r a t i o n for all of us. 많은 사람들이 마이클에게서 용기와 희망을 얻고 있었던 것이죠. 시간이 흐르고 마이클은 결국 지구에 도착하게 됩니다. 지구 궤도까지 진입한 우주선은 착륙을 위한 감속 프로세스만을 남기고 있었던데, 하지만 그는 이미 마음을 정해놓고 있었습니다. What you What you mean, abort? 마이클이 이 상태로 목성까지 향하기로 한 것이죠. 좁은 밀실과 극한의 상황 속, 절망 속에 빠져있던 그였지만, 사람들이 북돋아준 용기와 관심, 그리고 과학에 대한 그의 열망은 그 모든 제약을 극복하게 해주었던 것입니다. 먼 우주, 좁디 좁은 우주선에서 벌어지는 한 남자의 고군분투를 그린 저의 상급 파랑 우주 SF영화. 주피터 스타쉽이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침대 의자도 없이 6년이라니 과학 영화의 설정치고 너무 과학적인 거 아닌가요?